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말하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사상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아, 부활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더욱더 신앙하며 나가게 하기 위해서 제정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 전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기록한 서신이죠. 근데 문제에 대해서 기록했을 때 사도 바울이 유독 길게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길게 다룬다는 것은 문제가 크다는 거죠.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사도행, 아니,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방언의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방언의 은사 때문에 교회 안에 분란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인 부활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길게 썼다는 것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지만 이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던 거예요. 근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그 사상이 교회 안에 퍼지게 되면 교회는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역사상 기독교를 무너뜨릴 때 가장 많이 공격하는 것이 어디냐면 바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돌아간 거 인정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한 거 인정해. 예수님이 기적한 인정해. 그런데 뭘 자꾸만 없애려고 하냐면 이 부활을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부활한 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공격을 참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우리가 없다고 이야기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가 아니라고 했던 일들이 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제 성경책 신약 오십이 쪽입니다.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주었으며
이르되 너희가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천국에 이르면 그가 없다고
함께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돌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지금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사람들을 매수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삼 일 만에 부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실제 그렇게 부활한 사건이 진짜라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유대 지도자들은 돈을 매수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해라 라고 이야기를 이제 퍼뜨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까지라고 했을 때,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까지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지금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그 시대까지 그 얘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그 공동체 안에서도 정말로 부활이 있나? 정말 부활이 사실이야? 정말 부활이 진짜 있, 있는 사실 맞아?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고린도 교회에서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이 뒤에 디모데 후서의 말씀에 보면 거기에서도 부활이 지나갔다, 이제 부활이 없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볼까요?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부활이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 성경책 신약 삼백사십사 쪽입니다. 자, 삼백사십사 쪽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악성 종양이 생기면 그 종양은 다른 세포들, 다른 장기들까지도 이제 침투해서 우리의 몸을 상하게 만들죠. 그래서 교회 안에 이렇게 종양계 같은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들의 이름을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지금 여기서 보면 후메내오야 빌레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교회 안에 악한 것들을 뿌리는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잘 밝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이름까지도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야, 부활 없어. 부활은 지나간 거야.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봐라. 어떻게 부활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냐? 이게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이게 이해가 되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한테 부활이 없다고 자꾸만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있었던 그 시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고린도 전서와 또 디모데 후서에서 이런 사람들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그냥 두면 아까 얘기했듯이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린도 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 부활의 중요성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그래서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라고 했을 때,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돌아와서 십삼 절 말씀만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십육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을 터이요. 아멘. 여기 보면 부활이 없다고 이야기하면 문제는 뭐냐면요, 예수님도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일이 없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그 모든 믿음이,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했던 모든 헌신들이 전부 다 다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것이 십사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십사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라. 아멘. 십칠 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희한하게 비슷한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죠. 그냥 한 번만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비슷한 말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요하다는 거죠. 그만큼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사실은 긴밀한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라고 이야기했을 때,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죠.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있는 인간은 다 죽게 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기적도 행했고 또 여러 가지 말씀도 정했고 죽은 사람도 살리셨고 이런 능력을 행하셨는데 십자가에 달려서 그냥 죽었다라고만 한다면 예수님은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아무리 예수님이 구원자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니 죄가 있으니까 죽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는 그 사람이 죄 때문에, 자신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자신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렇게 죽이셨고 그리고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께서 부활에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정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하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이야기를 해요. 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제 성경책 신약 이백사십오 쪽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주셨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때문에 내어줌이 됐어요.
그럼 내어줌이 됐다라는 거 끝나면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천국에 가는 조건 중에 정말로 중요한 조건이 뭐냐면 죄가 없어야 돼요. 죄가 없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냥 단지 죽은 것으로 끝나면 우리가 의인이 됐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의롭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살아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죄가 없다고 인정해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정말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부활했어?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 야, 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십일 절까지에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만난 사람들을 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볼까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이야기하는데요. 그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에 대해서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쭉 이야기를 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한 절씩 봉독해 볼게요. 읽겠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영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한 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아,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거 네가 봤어? 라고 할 수 있어가지고 야, 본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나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게바에게 보이고, 게바는 베드로죠. 열두 제자에게 보이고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였어요. 야고보에게 보이고 그 중에 나 바울에게도 보여졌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고린도전서를 쓰는 그때에 그렇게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 살아있었다는 거예요. 자, 육 절에 보면 예, 하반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야, 봐라, 예수님이 부활한 거 직접 본 사람들이 지금도 있어. 그들에게 물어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 많은 사람들로부터 어, 비난과 그리고 없다라고 하는 음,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분명하게 다시 한번 부활주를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명확한 것이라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과 우리의 신앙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부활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냥 예수님께서 부활했구나, 이게 아니라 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희망이 있고 소망을 갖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께 부활하셨어. 그럼 우리도 이제 부활을 할 텐데 그 부활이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돼요. 도움이. 그리고 힘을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시고 그럴 때 우리가 몸과 영혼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날을 꿈꾸는 거예요. 그날을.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되게 힘듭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한테 뭐라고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세상의 삶이 끝이라면, 그리고 부활 이후의 삶이 없다면 우리가 굳이 열심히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열심히 와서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끝이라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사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만약에 이 세상의 삶이 끝이라면, 부활이 없다면 그 부활 이후의 삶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다. 왜 없는 것을 위해서 열심히 사니까. 그래서 그런데 사도 바울은 명확하게 그 부활을 믿고 있는 거예요. 왜? 자신이 직접 봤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이 직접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 부활에 대한 명확한 확신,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부활 이후의 삶을 꿈꾸고 있고 그 부활 이후를 위해서 지금 고통당하는 거, 지금 힘든 거, 지금 애쓰는 거, 이게 다 언제 보상을 합니까? 부활 이후에 보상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부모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는 부모님이 간혹 계세요. 야, 너가 정말로 원하는 그 대학교 들어가면 그 대학교 들어간 다음에 네가 원하는 것들을 해줄게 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 그 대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지요. 뭘 꿈꿔요? 대학 이후에 부모님이 해주시기로 한 그것을 바라보며 꿈꿉니다. 그래서 남들이 놀 때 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왜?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남들이 막 유혹을 해도 그 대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꿈꾸면서 그 놀이도 유혹도 다 물리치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후에 부모님이 약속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갔어. 근데 부모님이 원하는 것들을 안 해줘요. 여러분, 그러면 굉장히 배신감을 느끼죠. 예. 물론 대학교에 들어가는 것은 좋긴 하지만 부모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당연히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못 받으면 굉장히 배신감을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또 놀고 싶은데 못 놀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너희를 똑같이 부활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을 생각하면, 야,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이 세상 이후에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바라보며 참고 인내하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선보들은 너무 이제 삶이 힘들고 괴로우니까 천둥만 치고 그래도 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려나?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부활, 그것들을 경험할 건가? 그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으로 살아가는 삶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부활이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부활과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긴밀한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있는 것처럼 우리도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그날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힘들어도 그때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것, 그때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보상이 그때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아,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있지만 야, 이 부활이 우리의 신앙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인식하시면서 우리가 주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요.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직 주의 사랑.